부모와 자식, 그리고 모든 인간관계에서 이것을 내려놓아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인생을 오래 걸어오다 보면 어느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왜 그토록 가족에게만 마음이 복잡할까? 우리는 남에게는 마음이 넓고 관대하지만 가족에게만큼은 이상할 만큼 어렵습니다. 말 한마디에 쉽게 서운해지고 작은 행동 하나에도 마음이 흔들리고 아무 의도 없는 무심함에도 가슴이 허전해지는 것. 그것이 바로 가족입니다. 젊었을 때는 앞만 보고 달리느라 가족과의 관계가 조금 멀어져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일도 많았고 책임도 컸고 삶을 버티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꽉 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생의 절반을 넘긴 지금 시간이 많아지자 마음은 더 예민해지고 작은 소리에도 더 크게 흔들립니다. 자식의 연락 한 번에 하루 기분이 달라지고 명절 상위의 빈자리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으며 작은 말에도 이유 없이 상처를 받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나이 들수록 가족과의 관계는 더 복잡해지고 더 무거워질까요? 정약용은 마음은 나이와 함께 힘을 잃지만 기대는 나이와 함께 힘을 얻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젊을 때보다 나이 들어서 더 많은 것을 바라보고 더 민감해지고 더 쉽게 서운해집니다. 그 기대와 말하지 못한 섭섭함과 사랑이라는 이름의 간섭이 얽히며 평생을 함께한 가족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을 만들기도 합니다. 정약용의 지혜를 빌려 부모와 자식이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하고 마음을 덜어 관계를 가볍게 만드는 길을 함께 걸어보고자 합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 때문에 마음이 무겁고 답답하신가요? 여러분들도 쉽게 내려놓지 못하는 가장 무거운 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 한 어머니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세 아들을 키웠습니다. 밤낮 없이 일하면서 대학까지 보냈어요. 그런데 제 생일에 전화 한 통 없습니다. 명절엔 며느리 눈치 보며 잠깐 들렀다 가고 용돈도 안 줍니다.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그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서운함과 원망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머님, 아드님들이 어떻게 해주길 바라셨나요? 어머니는 잠시 침묵하더니 말했습니다. 글쎄요, 그냥 자식이면 당연히 해야 할 것들 아닙니까? 네, 바로 이 당연히 속에 모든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마음을 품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자식이 명절에 당연히 와야 한다고, 주말에 당연히 연락해야 한다고, 부모를 당연히 챙겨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함께 들여다볼 것입니다. 가족관계를 무너뜨리는 세 가지 독, 그리고 그것을 치유하는 지혜에 대해서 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자식에게 더 많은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이렇게 바라던 마음이 60대가 넘어가면 주말엔 한 번씩 와야지, 명절엔 며칠은 있어야지, 손주는 내가 봐야지, 이런 마음으로 변합니다. 왜 그럴까요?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노년기 관계 집착이라고 합니다. 은퇴 후 사회적 역할이 줄어들면 인간은 자연스럽게 가족관계에 전부를 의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직장에서는 더 이상 누가 나를 필요로 하지 않고 친구들은 하나둘 떠나가고 배우자와의 대화는 점점 줄어듭니다. 그러면 남는 건 자식뿐이라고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자식들은 어떨까요? 4050대인 자녀들은 그야말로 생존을 위해 바쁘고 치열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회사 구조조정 걱정, 자식 교육비 고민, 노후 준비 스트레스, 그 속에서 부모에게 마음은 있지만 현실이 여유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안해하고 그 미안함이 부담이 되고 그 부담이 어느 순간 거리감을 만들어냅니다. 부산에서 혼자 사는 60대 선희 씨에게는 서울에 사는 큰딸, 대전에 사는 작은 딸이 있습니다. 남편은 5년 전 먼저 떠났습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선희 씨는 기대합니다. 이번엔 큰 딸이 내려오겠지. 작은 딸도 손주와 함께 오겠지. 하지만 큰 딸은 시댁 일정 때문에 못 오고 작은 딸은 사위 부모님 병간호 때문에 어렵다고 합니다.
결국 혼자 차례상을 차리고 혼자 산소에 다녀옵니다. 혼자 밥을 먹다 남편 영정 앞에서 눈물이 납니다. 내가 뭐하러 이렇게 살까? 그날 밤 선희 씨는 큰딸에게 전화를 합니다. 너희 편한 대로 살아라. 엄마는 이제 신경 안 쓸 거다. 큰딸은 당황합니다. 엄마 못 가서 미안해. 미안하면 다야? 평생 너희만 키웠는데 이젠 혼자 명절 보내라고? 전화를 끊고 나서 선희 씨는 더 슬퍼졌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은 그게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속마음은 이랬습니다. 엄마가 외로워. 아빠 생각도 나고 너희 어렸을 때 기억도 나고 그냥 내가 곁에 있으면 좋겠어. 하지만 자식에게 짐이 될까봐, 약해 보일까봐 말을 바꿔버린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 낯설지 않으시죠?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도 말하지 못한 기대가 숨어 있지 않습니까? 잠시 이 영상을 보시다가라도 한번 마음속을 들여다보셨으면 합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저울과 같아서 기대가 무거워지면 관계는 기울기 마련이다. 기대는 관계를 서서히 썩게 만듭니다. 기대가 크면 서운함이 커지고 서운함이 쌓이면 원망이 되고 원망은 결국 말을 자르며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 부모의 기대, 자식의 기대, 서로의 마음속에 조용히 자라고 있는 이 기대라는 씨앗이 우리 가족 관계를 무너뜨리는 시작일 수 있습니다. 관계를 지키고 싶다면 기대하는 마음을 줄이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기대 대신 감사를, 당연함 대신 이해를, 요구 대신 표현을 선택해야 합니다. 정약용은 말은 마음을 푸는 도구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부모와 자식만큼 말하기 어려운 사이도 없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족이니까 말 안 해도 알겠지. 그러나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더 모릅니다. 더 오해합니다. 60대 이후 부모 세대는 자식에게 부담 주기 싫어서, 약한 모습 보이기 싫어서 속마음을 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섭섭하다고 말하면 잔소리 같을까봐. 내 속내를 털어놓으면 자식이 힘들까봐. 부모가 무슨 감정을 표현하냐? 이렇게 말을 삼키다 보면 감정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가라앉아 쌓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말 한마디가 폭발하듯 튀어나옵니다. 70대 희자 씨는 작은 아들에게만큼은 기대가 컸습니다. 남편과 사이가 안 좋았던 시절 가장 많이 의지했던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혼한 뒤 아들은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오던 아들이 한 달에 한 번, 그리고 두 달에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희자 씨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바쁘겠지, 나까지 부담 줄 필요는 없지. 하지만 속마음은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너는 왜 나만 이렇게 외롭게 두니? 그러다 어느 날 아들이 어렵게 시간 내어 왔을 때 희자 씨는 뜬금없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오는 김에 벽지 좀 뜯어내고 장판도 바꿔라. 엄마가 혼자 못하니까 내가 해줘야지. 아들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나는 쉬러 온 거야. 왜 오랜만에 왔는데 불만이야? 순간 희자 씨의 섭섭함이 폭발했습니다. 그래. 너는 어릴 때부터 엄마한테 그랬어. 엄마가 뭘 부탁하면 다 귀찮아했잖아. 이 말에 아들은 상처받고 돌아갔습니다. 이 장면에서 중요한 건 희자 씨가 하고 싶었던 진짜 말은 이거라는 점입니다. 엄마는 내가 보고 싶었어. 엄마는 내가 너무 그리웠어. 하지만 표현을 하지 않으면 사랑은 원망으로 변해버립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속마음은 말하지 않으면 굳어지고 굳어진 마음은 칼처럼 날카로워진다. 섭섭함을 말하지 않으면 그 감정은 자리를 바꾸어 원망이 됩니다. 관계를 지키는 첫 번째 방법은 표현하는 용기입니다. 부드럽게, 조용히, 가볍게 말하세요. 엄마가 요즘 좀 외롭네. 아빠가 너랑 밥 한 끼 먹고 싶었어. 내가 와서 너무 좋다. 보고 싶었어. 표현하는 부모가 관계를 지키는 부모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 자식에게 전화 한 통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잔소리가 아니라 진심을 담아서 말입니다. 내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어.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정약용은 도와주되 그 사람이 스스로 걷게 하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부모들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식의 삶 깊숙이 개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부모는 자식의 일상에 관심이 많아집니다. 그 집은 왜 아직도 전세냐? 손주는 언제 낳을 거냐? 직장은 요즘 괜찮은 거냐? 생활비는 제대로 버냐? 이 관심의 뿌리는 걱정과 외로움과 불안입니다. 나는 이제 자식밖에 없다. 내 말은 들어야 한다. 하지만 자식은 이렇게 느낍니다. 부모님이 내 인생에 개입하려 한다. 부모의 걱정은 관심이지만 자식에게는 통제처럼 느껴집니다. 70대 영수 씨는 아들 부부의 육아를 걱정해 일주일 내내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아들은 말했습니다. 아버지, 우리 방식대로 아이를 키우고 싶어요. 하지만 영수 씨는 요즘 육아법을 믿지 못했습니다. 내가 너희 키울 때는 이렇게 했다. 손주는 내가 더 잘 알지. 그러다 어느 날 며느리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아버님이 오시면 너무 힘들어요. 아들은 결국 아버지께 말했습니다. 아버지, 제발 조금만 뒤로 물러나 주세요. 그 말에 영수 씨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데? 너희 도와주려고 한 건데 왜 이런 말을 들어야 하냐? 이 장면의 본질은 잘못한 사람이 누구냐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의 도움이 자식의 자유를 침범한 것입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돕는다는 것은 그가 스스로 일어나게 돕는 것이지 그 자리를 대신 차지하는 것이 아니다. 부모의 도움은 간섭이 아니라 지지가 되어야 합니다. 간섭을 줄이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묻기 전에 들어주기, 해결책 말하기 전에 공감하기, 선택을 바꾸려 하기보다 응원하기. 관계를 지키고 싶다면 뒤에서 지켜보는 사랑을 선택해야 합니다. 자식이 힘들어할 때 내가 해결해 줄게가 아니라 내가 잘 해낼 거야, 응원할게라고 말해보세요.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가 무너지는 세 가지: 기대, 섭섭함, 간섭.
이 세 가지의 뿌리는 단 하나, 집착입니다. 정약용은 사람 사이의 도리는 간격에 있다고 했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집착하게 되는 이유는 외로움이 아니라 사랑을 붙잡아 두어야 한다는 불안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얼마나 희생했는데 부모 말은 들어야지. 부모는 평생 자식밖에 없다. 하지만 이런 말일수록 자식은 더 멀어집니다. 관계는 잡을수록 미끄러지고 놓아줄수록 돌아옵니다. 60대 정희 씨는 딸이 결혼하고 멀어졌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딸은 말합니다. 엄마, 우리도 우리 삶이 있어. 하지만 정희 씨는 이렇게 느낍니다. 내가 멀어지는 것 같아서 두려워. 그래서 더 자주 전화하고, 더 자주 찾아가고, 더 자주 간섭했습니다. 그러자 딸은 결국 말했습니다. 엄마, 제발 나 좀 놔주세요. 그 말에 정희 씨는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사실 딸의 말 속에는 이런 진심이 숨어 있었습니다. 엄마가 나를 너무 붙잡으니까 숨을 못 쉬겠어. 엄마를 싫어해서가 아니라 너무 사랑하니까 답답해. 부모의 집착이 자식의 사랑을 가리게 된 순간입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을 비우지 않으면 사랑이 자리를 얻지 못한다. 비움은 무관심이 아닙니다. 비움은 존중입니다. 비워야 들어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식의 자유, 건강한 거리, 더 따뜻한 대화, 평온한 감정. 사랑을 오래 지키고 싶다면 관계를 채우려 하지 말고 관계를 가볍게 하십시오. 사람 사이에 빈 공간이 사라지면 사랑은 숨을 곳이 없다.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자식과 나 사이에도 적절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그 거리가 바로 존중이고 그 존중이 바로 사랑입니다. 정약용은 일생 동안 수기, 즉 마음을 다스리는 일을 강조했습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의 갈등도 결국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60대 이후 부모가 흔히 겪는 감정 변화가 있습니다. 외로움, 자식과의 거리감, 역할 상실감, 건강 걱정, 부부 갈등. 이 감정들이 섞이면 작은 말에도 상처받고 자식의 작은 행동에도 서운해지고 관계가 쉽게 흔들립니다.
정약용은 마음을 다스리지 않으면 사소한 돌에도 배가 뒤집힌다고 했습니다. 70대 말순 씨는 자식들이 연락을 덜 한다고 늘 서운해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일기를 쓰며 자신의 마음을 정리하다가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나는 자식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이 허해서 외로운 것이다. 그날 이후 말순 씨는 매일 10분씩 기록을 쓰고 30분씩 산책하며 마음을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자식들이 달라진 게 아니라 내가 달라지니 관계가 편안해졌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기록하기. 감정이 쌓이지 않도록 매일 조금씩 일기를 쓰세요. 둘째, 고요히 읽기. 마음을 안정시키는 책이나 글을 읽으세요. 셋째, 작게 배우기. 마음의 흐름을 바꾸는 작은 취미를 가지세요. 마음이 고요해지면 자식과의 관계도 고요해집니다. 여러분, 자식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내 마음을 먼저 돌보세요. 내가 평온해지면 관계도 평온해집니다. 정약용의 마지막 삶을 보면 그가 남긴 글에는 가족과 평온하게 지내는 지혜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노년의 관계는 갈등이 아니라 평온한 일상이 중요합니다. 큰 효도보다 작은 연락, 큰 만남보다 짧은 안부, 큰 도움보다 따뜻한 존중. 정약용은 작은 것이 쌓여 큰 덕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세 아들을 둔 70대 정호 씨는 자식과의 관계 때문에 평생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내가 변하니 자식이 편해졌다. 자식이 편하니 나도 편해졌다. 그 뒤로는 기대는 줄이고 섭섭함은 말하고 간섭은 내려놓고 마음을 다스리며 살았습니다. 그러자 자식들이 부담이 아닌 따뜻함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정약용의 관계 철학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도는 멀지도 가깝지도 않음에 있다. 평온한 관계는 많은 걸 얻으려 할 때가 아니라 비우고 내려놓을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부모는 부모의 삶을, 자식은 자식의 삶을 살도록 서로 놓아줄 때, 그때 비로소 가족은 편안해집니다.
우리가 평생을 살아오며 깨닫는 진실 하나가 있습니다. 가족은 멀어지려 해도 멀어질 수 없고 가깝게 지내려 해도 마음이 엇갈리면 가까워지기 어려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평생을 함께한 가족이지만 가장 가깝고도 가장 어려운 것이 바로 가족입니다. 기대가 쌓이고 섭섭함이 쌓이고 간섭이 쌓이면 그동안의 사랑마저 흐려지고 보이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감정의 뿌리는 사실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함께 잘 지내고 싶다는 마음에서 시작된 것이죠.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강물과 같아 때로 굽고 때로 막히나 결국 흐르려는 뜻은 변하지 않는다. 부모와 자식이 서로에게 품은 마음도 그렇습니다. 비록 서운한 날이 지나고 말이 오가지 않는 시간이 길어졌을지라도 그 마음 깊은 곳에는 여전히 서로를 향한 따뜻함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관계가 당장 완전히 달라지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식이 갑자기 연락을 더 자주 할지도 모르고 부모가 한순간에 마음을 활짝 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달라지면 관계의 분위기도 달라집니다. 기대를 조금 내려놓고 섭섭함을 조금 표현하고 간섭 대신 응원을 선택하면 가족관계는 더 이상 짐이 아니라 다시 삶을 따뜻하게 해주는 안식처가 될 수 있습니다. 인생 후반부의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밥 한 끼를 나누는 시간, 짧은 안부 전화 한 통, 서로의 이름을 부르는 순간, 이런 작고 소박한 순간들이 우리 삶을 평온하고 따뜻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오늘 밤 자식에게 전화해 보세요. 잔소리 대신 이렇게 말해 보세요. 그냥 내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어. 이 한마디가 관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지셨다면 여러분의 남은 시간이 이전보다 더 따뜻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조금 내려놓고 남은 삶을 더 가볍게, 더 평온하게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기대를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사랑이 보입니다. 간섭을 멈추는 순간 비로소 존중이 시작됩니다. 마음을 비우는 순간 비로소 평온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작게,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당신의 남은 인생이 당신의 가족과 함께 평온하고 따뜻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